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세종시입니다. 아파트, 토지, 오피스텔 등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그중 사생활권의 신규 오픈 상업시설인 행복드림타워를 소개합니다. 세종시 사생활권은 대학, 연구 테마를 가진 생활권으로 2024년 3월 개결을 목표로 한 공동 캠퍼스에 서울대를 비롯한 6개 대학이 입주를 확정 지었으며 도시 첨단 산업단지인 세종테크밸리의 IT, BT 기업들과 연구소의 협업을 통한 시너지 창출 등 산학 연상생 협력 활성화가 기대되는 곳입니다. 또한 3천여 명이 근무하는 세종국책연구단지가 위치하는 등 사생활권은 최고의 브레인 인재들이 근무 거주하는 생활권이 될 것입니다. 신규 오픈 상업시설 행복드림타워가 위치한 4-1 생활권은 입주를 완료한 6개 단지 아파트와 공사가 진행 중인 아파트를 포함해 7천여 배후 수요가 있는 생활권입니다. 상권이 아파트로 둘러싸인 형태인 4-1 생활권 독점 상권은 BRT 정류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8개 상가 필지 중 4개 필지에 3개 상가가 준공되어 기본적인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. 인근에 초등학교, 중학교가 바로 위치해 있어 학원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권입니다. 행복드림타워는 4-1 생활권 C4-1 블럭에 위치하며 상권 내 양끝에 예정되어 있는 주차타워 건물 중 하나와 3층 브릿지로 연결되어집니다. 주차 편의성과 접근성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행복드림타워는 2022년 5월 준공 예정인 지하 2층, 지상 6층 상업시설로 총 81실이며 주차는 69대까지 가능합니다. 행복드림타워는 입주 완료된 아파트와 공사 중인 아파트를 포함해 7천여 세대의 기본 배후 수요가 있습니다. 8개 상업시설 필지 중 4개 필지에 3개 상가가 준공되어 1, 2층엔 프랜차이즈, 통신 판매점, 은행 등이 임차해 있으며 상층부엔 학원, 병원 등이 들어와 운영 중으로 약 90% 임대가 진행된 상황입니다. 행복드림타워는 주차타워와 연결되는 상업시설입니다. 3층 브릿지를 통해 직통 연결이 되어 다소 부족한 주차 불편함을 해소하고 접근성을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자료를 보면 반곡동은 타 생활권에 비해 등록된 점포가 부족한 상황이며 점포 확대 여력이 충분해 상가 공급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행복드림타워는 상권 내 기존 상업시설 대비 전용률이 56.72%로 높은 편이며 반곡초, 반곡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학원, 병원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